응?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, 서윤아. 이렇게 살살살살 떠봐. 아, 네가 해봐 그러면.
젓가락질 잘한다, 서아야. 맛있어? 엄마가 서아 먹는 거 사진 찍고 있어. 한 번 더 잘하는 거 보여줘, 젓가락질. 뭐야? <laughs>
이것도 찍어줘, 뺀 거.
지금 찍고 있어. 그걸 빼서 젓가락을 한번 해주세요. 한번 해보실까요? 과연 잘 집어지나 봅시다. 티니핑 젓가락이. 우와. Good. 맛있어? 단무지도 먹어. 안 먹어도 돼?
물 줘.
물 줄까?
이 물은 어딨냐?
밑에 바닥에. 서아 또 젓가락질 보여줘.
지야.
예.
응? 이거? 아, 이거?
나 요구르트 먹은데요.